반갑습니다. 백프로입니다. 자, 재영솔루텍이 일자로 딱 누운 상태인데 전체적인 흐름은 견조하죠. 주 후반으로 갈수록 한번 탄력적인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죠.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상승과 하락, 자, 세력들이 미리 대부분 설계해둔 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월달 흐름이 결국 올해 첫 방향을 결정을 짓게 되거든요. 그래서 세력들은 결코 대충 움직이지 않습니다. 진짜 진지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단순히 차트만 본다면요, 옆으로 눕다 보니까 재미가 없다, 던지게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지금 감으로 딱 판단 내리고 결정 지을 구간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 마지막 완성 단계에 있거든요. 이럴 때 반드시 기준이 필요합니다. 결국 재영솔루텍의 진짜 매수 매도 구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제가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차분하게 이해하고 나시면 올바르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안 사면 안 되는 쪽이죠. 언제 사느냐, 이걸 고민을 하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이쪽 산업은 이미 잭팟이 열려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 중심에 바로 재영솔루텍이 있습니다. 핸드셋 산업 같은 경우에는 결제부터요, 인증, 그 다음에 업무, 인공지능 전부 다 스마트폰 위에서 돌아가거든요. 한마디로 교체를 바꿀 수는 있어요. 그런데 안 살 수는 없죠. 그래서 교체 사이클이 맞물리는 이 초반에는 항상 기회를 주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최근에는 부품 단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인공지능, 고사양 카메라, 전력 효율 이런 것들 때문에 단가가 올라가면 핸드셋 장비 업체들은 분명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를 강력하게 올릴 수 있는 드라이브가 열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고민은 딱 하나예요. 상위 일 퍼센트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이 핸드셋 장비 부품 업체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선택할 수밖에 없을까, 이걸 고민해야 되거든요. 세력들은 결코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습니다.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명분이 있는 기업에 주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가장 큰 핵심인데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특허를 발표를 했습니다. 초소형 고정밀 트렌드에 맞춘 말 그대로 기가 막히는 특허를 내놨는데 기술 경쟁판을 뒤흔들 수 있는 신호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액추에이터 구동 사업을 많이 진행을 했는데 로봇 쪽에서 휴머노이드 상용화를 위해서 필수적으로 나와야 되는 게 단가를 낮추는 거거든요. 이쪽 중심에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주가에 날개를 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주 가끔이지만 남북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진짜 좋아하는 그림을 다 갖췄습니다. 충분히 매집을 딱 한 다음에 순간적으로 가격을 띄울 수 있는 논리가 만들어진 거죠. 한마디로 명분이 완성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세력들은 재영솔루텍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려고 할까? 정답은 세력 스케줄에 나와 있습니다. 숫자로 찍혀 있죠. 보여드릴게요. 세력 스케줄이 발동을 하면 저는 목표가를 자동 계산을 합니다. 여기 close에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을 딱 넣어주면 추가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가 나와요. 그리고 한 해 형성이 될 수 있는 강력한 저가, 고가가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칠백 원에서 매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삼천이백 원 달성을 했습니다. 기가 막히게 삼백오십 퍼센트 상승 시나리오 적중을 했는데 아직 이 차, 삼 차 목표가 남아있어요. 내년 저가를 활용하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쉽게도 목표가는 제가 오픈을 하지 못했는데 자, 아무래도 이거를 영상에서 오픈을 하는 순간 수급이 꼬여버려요. 그러면 재영솔루텍의 목표가가 필요하신 분들이 살 기회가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픈을 못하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을 해주시면 돼요. 자, 목표가가 진짜 자동으로 계산이 될까? 그렇습니다. 제가 삼십 초 딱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밑으로 만 이천삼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삼만 팔천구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넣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이만 오천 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일 차 추가 매수 가격 만 칠천오백 원, 이 차 추가 매수 가격 만 이천오백 원 나오죠. 여기 만 이천삼백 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삼만 팔천구백 원이거든요. 자, 일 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이 차 목표가 구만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구만 육천 원 달성했고 지금 삼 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천팔백 개 기업들 있죠. 삼십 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구십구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를 터치를 할 수 있는 좋은 소식도 들리기 시작했죠. 갤럭시 에스 이십육 출시 앞두고 부품주 신고가를 보이고 있는데 신형 스마트폰의 탑재 가능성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받아보는 해외 찌라시인데 관련 내용들을 좀 살펴봤어요. 인공지능 관련해가지고 어떤 부품을 확장시킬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핵심은 바로 이 부분이죠. 자, 글로벌 제조사하고 재영솔루텍의 추가 공급 가능성 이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다음 달 땡일 전후로 소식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일단 선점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왜냐하면은 공식 발표가 나오는 순간 세력들은 급격하게 끌어올리든 순간적으로 조정을 빡 준 다음에 다시 끌어올리든 어떤 움직임을 만들게 될 건데 우리는 세력 스케줄 목표가가 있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아래에서 걸어놓고 바로 챙겨버리면 걱정할 필요가 없거든요. 완벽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선점이 가장 필요해요. 무엇보다 세력 스케줄 목표가 여기를 꼭 활용해야 돼요. 이걸 놓치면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옵니다. 전기차 테마로 급등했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역시 목표가를 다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삼 차 목표가가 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세력이 처음 매집 시작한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었고요. 자, 이 삼십만 원에 딱 오자마자 어떤 변화가 나왔느냐. 시가총액이 한 시간 만에 엄청나게 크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정도면은 세력들이 챙기는 신호이다. 더 갈 것 같지만은 우리는 이미 수익을 많이 챙겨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챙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는 삼십만 원에서 삼만 칠천팔백 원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린 가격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이 결과 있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가 내 계좌 결과를 완전히 갈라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재영솔루텍 잘 가죠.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상투를 잡으려고 하는 건지 조정을 보인 다음에 추가 상승을 보이려고 하는 건지 이걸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은 사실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는 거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십사 시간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물량을 더 흡수할까? 물량을 흡수한 다음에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그러니 행동으로 보여주게 되는데 주가가 탁 올라가면요, 몇 달을 잡아놔요. 그러면서 올라갈 만하면 다시 빼버리고 전고점 돌파하자마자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이 수많은 눌림목 중에 딱 한 번이라도 당하게 되는 순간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죠. 지금부터 이거 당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화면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거기로 재영솔루텍 또는 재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세력 스케줄 목표가와 함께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가끔 종목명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이렇게 보내주시던데 감사합니다. 그런데 뭘 도와드려야 될지 모르거든요. 재영솔루텍 종목명 남겨주시면 올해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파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수익률 대회 상위 입상자들이 계좌 회전율을 높일 때 쓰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수급이 강력하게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 있죠. 단기 급등주들 보시면은 이 차트에 거의 다 걸립니다. 회색 목표가가 일 차고요. 주황색이 이 차 목표가, 파란색이 삼 차 목표가거든요. 단기 급등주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여기서 걸리게 되는데, 휴라클 같은 경우에도 자, 삼천구백 원대에서 말씀을 드렸고 순간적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터치를 했죠. 여기에 왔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목표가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미 합의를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챙기면 되는 거예요. 내 계좌가 빨리 살아납니다. 우린 피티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죠. 역시 강력하게 상승을 걸고 움직였는데 목표가에서 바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사 일 만에 한 육십 퍼센트 움직였는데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계산만 해봐도 완전 내 계좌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으로 하면은 열 번 중에 아홉 번 먹고 딱 한 번 물리는 순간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만들어낸 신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승률도 확 올라가고 결과값도 좋아져요. 여기 보시면 오 분 차트인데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신호가 보이시죠? 자, 이게 나오는 순간 바로 거래가 붙어버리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보입니다. 오늘 에스제이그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오늘 이렇게 등락률 육십사 퍼센트 보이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개장하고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였지만 다 밀려버렸죠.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오는 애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물리는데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러 종목을 쭉 살펴봐도 역시 보시면요, 다이아몬드 신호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직행을 합니다. 전부 같은 신호에서 나옵니다. 거래가 터지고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무 곳에서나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단기 급등주랑 단타 이 두 개의 매매법으로 나도 활용을 해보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영 번 이거 보내주시면요, 그분들에 한해서 한 종목 딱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사천 포인트를 넘어서고 있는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환율 안심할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잘 잡아야 됩니다. 시장이 흔들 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든든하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자, 가만 보면 최대 주주 지분은 그대로인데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살펴보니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이 주도주가 돼요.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이 부각하면서 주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수십 배씩 움직였죠. 이 주식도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글로벌 특허 등록 중인데 이게 완료가 되는 순간 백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명분. 지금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시가총액 바닥이고요. 세력들이 완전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세력이 움직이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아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 있죠? 이런 주식 놓치지 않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이때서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늦을 수밖에 없겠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 이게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대응을 시작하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쥐고 갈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렇게 삼십 배 올랐잖아요. 이 주식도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한 달에 한 삼십만 원씩 적금을 넣듯이 잡아가셔도 좋고요. 시드머니가 나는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백만 원만 묻어놔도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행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누구나 아는 주식이라고 해도 이걸 아는 사람, 이걸 모르는 사람, 수익률은 열 배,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 보내주신 분들은 진짜 큰 수익을 가져갈 준비가 되신 분들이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릴 거고요. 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